오늘은 슈퍼마리오 S.C 일 점 이 버전 공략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외국에서 나온 맵이거든? 근데 굉장히 신박해. 나온 지 좀 오래됐는데 일단 barrack 부대 지정해주고 고스트 누르면 점프, 그리고 파이어뱃 누르면 방향전환이거든. 이거 방금 내가 파벳 고스트 같이 뽑은 거야. 여기 떨어지면 죽기 때문에 점프. 그리고 이거는 동전이거든. 동전 다 먹어야 그래야 클리어를 가능. 어, 이거 목숨 먹어주고 점프. 여기 또 점프. 점프. 지금은 이제 딱 맞춰서 점프할 필요가 없거든. 근데 나중에는 딱 맞춰서 점프해야만 넘어갈 수 있게 돼 있거든. 여기 또 코인 먹고 점프. 여기도 점프. 이거 지금 깃발이야 이거. 그 슈퍼마리오 알지? 깃발 딱 밟으면 드르르드드 소리 나오면서 어 일 탄 클리어. 진짜 개잘 만들었어. 그리고 이 탄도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하는데 난이도가 점점 어려워지지. 이거 동전 먹어주고 점프. 점프해주고 방향 바꾸고 바로 점프. 이런 식으로. 여기 점프. 저 아이템 맞으면 죽거든? 좀 밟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근데 안 밟고 그냥 지나가도 돼. 무시해도 돼. 어, 단지 이제 가로로 맞으면 내가 죽는다는 거. 세로로 맞으면 이제 밟아서 내가 죽일 수 있는데, 여기 또 어려운 거 없어. 딱히 이 탄도. 점프해주고 점프해주고 핫템 그냥 지나가지고. 음, 저런 식으로 내가 맞을 수도 있으니까 바로 점프했어. 또 점프 밟아주고 여기 또 점프 한 번 더 밟아주고 어, 피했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 탄도 그냥 무난하게 깨줄 수 있다. 이제 스테이지는 총 육 스테이지로 돼 있거든. 근데 이제 이게 어, 사람이 많으면은 이제 난 혼자 하잖아. 어, 잠깐 일단 코인 먹어주고 코인 먹고 왼쪽 거 목숨 먹어줘야 되고. 난 이게 혼자 하는데 여러 명이서 하면은 이게 릴레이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하거든. 한 명씩 하는 거야. 그것도 이렇게 딱 그 저 위에 천장 밟으면 딱 소리 나면서 안 올라가진다. 한번 점프해주고 점프해주고 떨어져서 그 밑에 있는 동전 먹어주고. 음. 여기 핫템 이거 잘, 잘해야 돼. 핫템 딱 밟아야 된다. 핫템 밟아주고 바로 점프. 한 번 더 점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나이스. 점프해주고 점프. 그 위에 시간도 있는데 시간은 솔직히 부족한 느낌은 없어. 그러니까 시간은 무시해도 돼. 어, 저 위에 있는 점프 동전 먹어주고, 아 실수. 점프. 오케이.
방금 백 샷 연습하려고. 어. 나중에 백 샷 해야 되거든. 파벳이랑 고스트를 거의 동시에 뽑아야 돼. 어. 고스트로 점프해주고 이렇게 삼 탄도 깨준다. 아! 아, 씨. 좀 내가 점프를 늦게 눌렀어. 이렇게 되면은 저 땅에 떨어 죽거든. 어. 자, 이런 식으로 넘어가주면 된다. 삼 탄도 이런 식으로 깨면 되거든. 삼 탄 솔직히 어려운 게 아닌데 어이없게 한번 죽었어. 왼쪽에 목숨 보이지? 이 목숨. 자, 사 탄. 여기는 백 샷, 어, 점프. 저 먹어주고 다시 방향전환. 핫템 밟아주고. 아, 실수. 핫템 밟아주고 점프. 동전 먹고 오케이, 바로 점프. 나이스. 그리고 점프 잘해줘야 돼, 여기도. 오케이. 저거 빨리 점프하면은 저거 못 올라가거든. 딱, 딱 맞춰서 점프해야 돼. 여기도 점프 밟아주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여기 좀 어렵거든. 저 천장 밟으면 안 되니까 딱 점프해야 돼. 저거 지금, 아, 저렇게 하면 죽는 거야. 와. 그러니까 점프를 빨리 해도 죽고 점프를 늦게 해도 죽는. 딱 맞춰서 점프해야 되는. 자, 다시 한번 이번에 제대로 천장 밟으면 안 되고 점프, 딱 맞춰서 점프, 그리고 딱 맞춰서 점프. 나이스. 여기서 백 샷. 아, 실수. 다시 한번 백점프. 아, 한 번 더 백점프. 어, 이런 식으로 목숨 먹어주고 바로 점프. 그렇지. 죽을 것 같으니까 그냥 계속 점프. 오케이, 나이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지렸어 방금. 목숨 먹어주는 거. 그래서 백하고 점프. 동전 다 먹었으니까 가기만 하면 돼. 점프. 여기는 그냥 무시해도 돼. 무시하고 점프, 그냥 점프. 무시 점프. 이렇게 사 탄도 그냥 무난하게 깨준다. 음, 사 탄 솔직히 좀 어려워. 여기 천장 그거 맞으면 닿는 것 때문에 사 탄부터 좀 어려워지는 것 같아. 자, 오 탄. 오 탄 이거 그냥 점프하면 안 되고 일단 점프한 다음에 방향 바꾼 다음에 여기서 점프. 여기서 먹어줘야 돼. 어, 저기서 먹다가 밑에 떨어져 죽거든. 바, 바로 방향. 오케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점프 바로 해주고 점프. 여기 점프 잘해야 돼. 나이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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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방향. 오케이. 오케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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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저거 목숨 두 개 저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저거 먹을까 하다가 그냥 지나쳤거든? 왜냐면 내가 목숨도 지금 두 번밖에 없는데 솔직히 저거 두 개 먹다가 어차피 한 목 죽을 것 같아가지고 어, 못 먹으면 또 개손해라서 저거 그냥 포기했어.
음, 점프. 여기도 점프. 점프 밟아주고 점프. 점프. 여기는 일단 여기서 오면 안 돼. 점프해서 어 그냥 넘어가지네. 먹어지네 여기서. 오케이, 나이스. 점프. 오케이, 이런 식으로 오 탄도 음, 그냥 깨주면 된다. 솔직히 두목으로도 끝탄까지 깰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목숨은 그냥 포기했어. 어, 이거 백 샷. 오케이, 백점프. 여기서 어, 점프. 그리고 이거 점프 잘해야 돼. 어, 딱 맞춰 점프해야 돼. 그래야 이거 안 떨어지거든. 개어려워 이거. 백 해주고 여기서 점프, 점프, 오케이, 점프, 점프 한 번 더. 오케이, 점프해서 밟아주고 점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여기도 잘해야 돼. 여기도 잘해야 되고 어, 여기도 죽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막 점프하다가 어 다행히 됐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점프, 방향 바꾸고 점프. 어, 다시 한번 점프하고 방향 바꾸고 점프. 한 번 더 점프. 오케이, 방향 바꿔주고 점프, 점프. 여기도 잘해야 돼. 딱 맞춰야 딱 들어가지거든. 저렇게. 음. 여긴, 여긴 쉽고 여기는 무난하게 할 수 있고 백점프 하고 여기도 쉬워. 그냥 점프만 하면 돼. 점프, 점프. 여기 좀 어렵거든. 저거, 저거 딱 맞춰 점프해야 돼. 저거 점프. 아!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방금 부딪히는 소리가 났지. 그러니까 내가 점프를 빨리 누른 거야. 저거 방금은. 저거 또 딱 맞춰서 점프를 해야 된다. 여기서 점프. 어, 점프. 어, 나이스. 큰일 날 뻔했어. 아, 여기 어려워. 여기 딱 점프해야 돼 제대로. 지금. 오케이, 나이스. 다시 한번 점프. 그렇지. 여기도 저기 딱 들어가는 타이밍에 점프해야 되거든. 약간 버그 걸린 것 같은데 지금은. 나이스. 이거 백 점프 해야 되거든. 백 점프. 아, 까비. 한 번 더. 백 점프. 나이스. 점프. 어. 점프. 오케이. 나, 아, 잠시. 오케이. 한 번 더. 긴장하지 말고. 오케이, 나이스. 이런 식으로 마지막 탄 깨주면 된다. 이것도 그렇게 어려운 맵은 아니었어. 클리어.